안녕하세요, 차플레이 이영빈입니다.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후속 쿠페형 하이브리드 SUV 오로라 투가 처음으로 유출됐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이렇게 위장막이 걷힌 사진이 찍혔고요. 여기에 특허 도면 이미지, 그리고 디자인 품평회를 할 때 쓰는 렌더링 이미지까지 모두 유출됐습니다. 와, 디자인이 진짜 공격적이네요. 예상하지 못했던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르노 오로라 투가 어떤 디자인으로 나오게 되는지 유출된 이미지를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로라 투, 르노코리아의 새로운 준대형 에스유브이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사실 준대형 에스유브이라고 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현대 팰리세이드, 기아 텔루라이드 같은 차를 가리켜서 준대형 에스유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오로라 투가 과연 준대형이라고 할 수 있을까? 물론 아직 이 차의 길이라든지 폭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요. 지금 유출된 이미지만 놓고 봤을 때는 르노 그랑콜레오스를 가지고 앞뒤 디자인, 루프 디자인 이런 것들을 좀 더 공격적으로 쿠페형으로 바꾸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길이가 좀 늘어난 형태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진짜 이 차의 크기와 공간부터 완전히 더 커진 그런 준대형 에스유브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실제로는 케이지엠의 토레스와 액티언의 관계처럼 둘이 사실은 같은 차지만 디자인적인 차별화를 통해서 쿠페형 루프라인과 공격적인 전후면 디자인을 통해서 더 좋은 디자인에 더 많은 비용을 쓰는 소비자들을 겨냥한 차로 나오게 될 것 같아요. 물론 케이지엠은 토레스와 액티언의 디자인 차이가 그렇게 큰지는 모르겠습니다. 둘이 그렇게 크게 다른 건가? 액티언이 더 좋은 건 맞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르노는 다릅니다. 그랑콜레오스와 오로라 투의 디자인이 완전히 완전히 달라요. 일단은 르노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누벨 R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푸조에서 르노로 이적한 질 비달이 주도한 디자인 철학인데요. 프랑스어로 새로운 시대를 뜻하는 Nouvelle Ère라는 단어에 르노의 R을 결합해서 만든 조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새로운 로장주 엠블럼, 이 투디 엠블럼이 적용되고요. 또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팅이 적용됩니다. 예전에 르노의 상징이었던 C-shape 주간주행 등이 과감히 사라지고요. 헤드램프와 디알엘이 분리된 라이팅을 사용합니다. 그러면서 디지털 그래픽처럼 막 쪼개진 라이팅을 적용해서 훨씬 더 하이테크하고 강렬한 전면부 인상을 만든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ensuous surfacing이라고 해서 감각적인 표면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단순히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빛의 반사를 정교하게 계산한 이 풍부한 볼륨감과 유기적인 면 처리를 강조하는 거죠. 차를 더 감성적이고 역동적으로 보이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라 투에도 이런 누벨 R 디자인이 적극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램프죠. 지금 보면 위쪽에 헤드램프 두 구가 배치되어 있고 아래쪽에 독특한 디알엘이 별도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디알엘은 르노가 이미 작년에 컨셉트카를 통해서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엠블렘이라는 수소전기차 컨셉트카에서 이런 디알엘 디자인을 보여줬는데, 와, 그게 지금 양산차에 가장 먼저 적용되는 차가 바로 르노 오로라 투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디알엘은 르노의 마름모 로고 형태를 표현하고 있는데 직접적으로 마름모 형태로 램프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의 선만을 이용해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름모를 연상하도록 만들고 있어요. 보는 사람이 르노의 마름모 로고를 상상하게 만드는 디자인.
와, 진짜 뛰어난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각진 디자인이고 마치 디지털 그래픽처럼 여러 조각으로 나눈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서 아주 공격적이면서도 하이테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요 디알엘이 평소에는 주간주행 등 역할을 하다가 방향지시 등을 점등하면 여기에 깜빡이 램프가 들어올 걸로 예상되기도 해요. 자, 그리고 전면 중앙에는 로장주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는데 지금 렌더링 이미지를 봤을 때는 요게 크롬이나 이런 재질로 보이지 않고 지금 디알엘이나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하얀색으로 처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로장주 엠블럼에 램프가 들어오게 되는 건가? 라는 추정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원래 제조사 로고에 램프가 들어오는 게 불법이었죠. 그런데 이제 미래적인 디자인 개발을 위해서 정부에서 작년에 제조사 로고에 램프가 들어오는 걸 허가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로라 투도 법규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기 르노 로고에도 램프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상단 그릴은 바디 컬러랑 어우러지는 입체적인 패턴으로 채워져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르노가 요즘 적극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디자인이죠. 르노의 로장주 로고가 패턴화돼서 여기에 적용됐을 걸로 예상됩니다. 지금 그랑콜레오스도 그렇고 제가 바로 어제 출고한 르노 세닉도 그렇고 이런 그릴 디자인을 적극 사용하고 있어서 이번 오로라 투에도 이 패턴이 나름 멋스럽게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릴이라기에는 구멍이 뻥뻥 뚫려있지 않고 여기가 좀 막혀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최신의 차 느낌을 주고 있고 예전에 전통적인 가솔린차 느낌보다는 확실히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같은 느낌을 더 줄 걸로 예상되기도 해요. 아, 저는 이대로 나온다면 전면 디자인은 진짜 꽤 마음에 듭니다. 자, 측면 디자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오로라 투의 정체성을 가장 잘 드러내고 있어요. A필러에서 시작된 roofline이 B필러를 정점으로 C필러를 지나서 트렁크 lid까지 아주 매끄럽게 떨어지는 쿠페형 실루엣 혹은 fastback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측면 윈도우 라인, 요 벨트 라인이 이열 도어 뒤에서 날렵하게 치솟아 올라가는 디자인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극적인 디자인이죠. 극도로 스포티한 쿠페의 이미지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허 도면을 보면 측면 캐릭터 라인이 단순한 직선이 아니에요. 앞 펜더에서 시작해서 도어 핸들을 지나서 rear fender 위에서 볼륨감을 강조하면서 솟아오르는 floating shoulder 같은 라인을 적용해놨습니다. 그래서 차가 한층 더 근육질의 느낌으로 느껴지게끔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면서 wheel arch cladding은 지금 봤을 때 유광 검정색으로 처리를 해놓은 것 같죠. 쿠페형 에스유브이니까 더 도심적인 세련된 이미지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그냥 무광 플라스틱이 아니라 유광의 검정색으로 처리해놓은 것도 볼 수 있네요. 자, 그러면서 후면부를 스포티하게 마무리해놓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이렇게 중국에서 누가 위장막을 아예 들쳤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디자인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이런 디자인이 나올 줄은 몰랐죠. 일단 위아래가 분리된 종이 비행기 같은 그래픽이 서로 마주보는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램프가 가리키는 부분에 르노 엠블럼이 딱 중앙에 위치시키도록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후면 디자인을 봤을 때 시각적으로 르노의 로고가 부각되는 형태로 디자인이 돼 있습니다. 테일 램프가 아주 스포티할 뿐만 아니라 스마트하고 의도적인 그런 느낌을 주고 있네요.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는 르노 그랑콜레오스에서 디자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게 테일 램프였거든요. 지리 싱유의 L램프를 거의 그대로 사용했다 보니까 아니 이게 르노의 디자인이랑 무슨 상관이지? 라는 그런 느낌을 살짝 받았는데 이번 오로라 투는 확실히 르노 느낌, 차에서 바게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프랑스 느낌이 확연하게 들어서 저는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오로라 투가 그랑콜레오스보다 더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유출된 사진이나 특허 도면도 보면요, 이 부분을 검정색 하이 글로시 패널로 처리해놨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될까요? 극도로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기 위한 디자인으로 보이는데 야, 진짜 과감합니다. 아직 여기에 차 이름 레터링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그것까지 붙여져 있었다면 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었을 텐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확연하게 누운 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일체형 스포일러도 공기역학 성능과 스포티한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도록 하고 있고요. 후면 역시 단순한 면이 아니라 굴곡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볼륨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전면부와 통일성을 이루는 기하학적인 디자인이 적용됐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낮고 넓은 스탠스, 거기에 독특한 테일 램프 그래픽이 더해져서 도로 위에서 아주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걸로 예상됩니다. 와, 진짜 기대됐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실내는 스파이 샷이 딱 하나 찍혔는데요. 오, 너무 잘 찍혀서 이 오로라 투의 핵심 레이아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인 형태부터 디자인까지 실내는 확실히 기존의 그랑콜레오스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핸들 똑같고요. 홈커버에 르노 로장주 엠블럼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르노의 오픈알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죠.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조수석 디스플레이까지 이 세 개의 디스플레이로 일 열을 가득 채운 구성이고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대형 스크린의 기능을 통합한 이전 그랑콜레오스와 거의 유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기본적으로 괜찮죠? 여기 티맵도 내장돼 있고요. 아리아 음성인식도 지원됩니다. 네이버 웨일로 웹서핑도 가능하죠. 이번에 연식 변경이 되면서부터는 노래방이나 게임 기능도 들어왔어요. 이런 것들이 그냥 업데이트로 추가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지금 경쟁 차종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산타페나 소렌토 대비해서 훨씬 더 우리가 사용하는 태블릿에 가깝다는 점에서는 장점이 확실히 더 있는데, 운전을 하면서 사용하는 이 직관성에 있어서는 다소 떨어진다는 약점도 있습니다. 물론 공조장치나 이런 것들은 물리 버튼으로 남겨놔서 그래도 괜찮기는 하지만요. 저는 바라는 점이 하나 있다면 이 가운데 있는 다이얼이 지금은 드라이브 모드 변경 다이얼인데 요거 말고 이 부분을 볼륨 다이얼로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재생, 일시정지, 왼쪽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볼륨 조절 다이얼이면 딱 좋겠죠. 오로라 투는 그렇게까지 드라이브 모드를 자주 바꿔가면서 스포티하게 달릴 차는 아니니까요. 드라이브 모드는 핸들에 별도의 동그란 버튼이나 아니면 디스플레이 안에 통합을 시켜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유출된 르노코리아 오로라 투의 디자인을 살펴봤는데요. 이름은 뭐가 될까? 이것도 궁금하죠. 사실은 작년 십일월에 르노코리아가 필란테라는 이름으로 상표 출원을 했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필란테로 굉장히 유력해진 상황이었는데 오늘 제가 특허청 키프리스에 들어가서 르노코리아가 출원한 상표를 모두 확인한 결과 필로티라는 이름이 지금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금은 이 상표 출원을 취소한 건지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는 알 수 없고 제가 르노코리아 분들께 여쭤봐도 알려주지 않으셨지만요. 필로티라는 이름이 상표 출원을 했던 만큼 유력한 후보임에는 분명하고요. 지금 또 르노코리아가 다른 이름을 별도로 등록해 놓은 것도 없고, 르노가 예전에 그랑콜레오스를 부산 모빌리티 쇼에서 공개했을 때도 그 공개하기 전날까지도 단 하나의 유출도 없이 철저하게 보안을 유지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이 차의 이름은 이 차가 실제로 나오는 시점에 알 수 있게 될 걸로 예상됩니다. 네, 그래서 르노 오로라 투는요, 내년 일 분기 출시가 예상됩니다. 일단 오늘 전체적으로 공개된 디자인을 봤을 때 굉장히 멋졌어요. 르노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 누벨 R 디자인을 적용하면서 확실히 기존의 그랑콜레오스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되기도 했는데요. 르노 오로라 투 과연 잘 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오늘 차플레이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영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